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 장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은 세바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충동하여 반란을 일으키는 내용이고, 사 절부터 십삼 절은 세바의 반란을 진압하라는 다윗의 명령을 받은 아마사가 요압에 의해 죽는 장면입니다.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은 어느 지혜로운 여인에 의해 세바의 반란이 진압되는 내용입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압살롬의 반란이 진압되고 다윗은 유다 사람들의 주도로 예루살렘으로 환궁하게 됩니다. 사실 유다 사람들은 압살롬의 반역에 깊이 관여되어 있었지만 반란이 진압된 후에 다윗을 예루살렘으로 모셔오는 일에 앞장서게 된 것이죠. 그렇지만 이 일은 다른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의 불만을 야기하게 되었습니다. 누구보다 자중해야 할 유다 사람들이 자기들과 의논하지 않고 다윗을 모셔간 것에 대한 불만이었죠. 이런 상황에서 베냐민 지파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충동질하여 반란을 일으킵니다. 일 절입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사람들을 선동하는 세바의 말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세바를 따릅니다. 사람들은 선동하는 사람의 말에 쉽게 넘어갑니다. 시류에 편승하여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합니다. 조금만 자기를 섭섭하게 하면 등을 돌리고, 자기를 알아주지 않으면, 자기 입장을 배려해주지 않으면 불만을 가지고 대항하기도 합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 몸과 마음이 힘들었는데 겨우 그 반란이 진압되자마자 또 다시 반란을 겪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아마사에게 사람들을 모아서 세바의 반란을 진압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아마사는 전장에서 우리가 본 것처럼 압살롬의 반란에 가담했던 사람인데 다윗이 요압을 견제하고 반란에 가담했던 사람들도 포용하기 위해 지휘관으로 세운 사람이죠. 그런데 아마사가 정한 날짜에 임무를 수행하지 못하고 지체하자 조급해진 다윗은 아비새를 보내 세바를 추격할 것을 명령합니다. 이런 와중에 요압은 아마사를 살해합니다. 다윗이 아마사를 지휘관으로 세웠을 때 요압의 마음에는 다윗에 대한 불만과 또 자신의 정적으로 부상한 아마사에 대한 경계와 미워하는 마음이 있었겠죠. 그래서 요압은 혼란을 틈타서 아마사를 살해한 것입니다. 요압은 전에도 자기 자리를 위협할 수 있는 아브넬을 살해한 적이 있었고요. 또 왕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왕이 임명한 아마사까지 죽인 것입니다. 자신의 정적이 될 수 있는 사람, 자신의 앞날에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사람을 제거해버린 거예요. 요압은 오랜 세월 다윗과 함께한 충성스러운 장수였지만 자신의 야망과 정치적인 입지를 위해서는 서슴지 않고 사람을 죽이는 아주 잔혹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요압이 그동안 여러 전쟁에서 지대한 공을 세웠고 또 앞으로도 나라를 위해 요압과 같은 장수의 힘과 지략이 필요해서 그랬는지 요압에 대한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세상을 떠나기 전에 아들 솔로몬에게 요압을 처리할 것을 유언으로 남기게 되죠. 그래서 요압은 결국 솔로몬에 의해 제거됩니다. 권력에 대한 욕망으로 자신의 정적들을 살해한 요압을 보면서 인간의 욕망과 죄악, 그리고 그로 인해 다가오는 비참한 결말을 보게 됩니다. 불의한 칼을 휘두르는 자는 언젠가는 그 칼로 인해 망하게 되는 것이죠. 자신의 욕망을 위해 사람을 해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현세의 부귀 영화와 자신의 욕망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어리석음을 범치 말아야 합니다.
결국 세바의 반란은 한 지혜로운 여인에 의해 진압됩니다. 이 여인은 전쟁으로 인해 자신이 살고 있는 성읍이 큰 피해를 입기 전에 요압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성읍 사람들을 설득하여 자신의 성읍에 와 있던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전합니다. 의외로 큰 전쟁과 피해 없이 간단하게 진압된 것이죠. 한 여인의 지혜로운 행동이 성을 구원하고 반란을 종식시킨 것입니다. 한 사람의 영향력이죠. 여러분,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강한 줄로 믿습니다. 루터의 기도가 유럽의 영적 암흑 시대에 종교개혁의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존 낙스의 기도가 스코틀랜드를 개혁시켰고 허드슨 테일러의 기도가 중국 선교의 길을 개척했습니다. 리빙스턴의 기도가 암흑의 아프리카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했고 윌리엄 캐리의 기도가 인도 선교의 문을 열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한 사람, 성령의 사람, 기도의 사람, 순종의 사람을 통해서 가정과 공동체를 살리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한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당신 자신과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에게 연달아 찾아온 반란 중에도 피할 길을 여시고 해결해 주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길에 계속해서 다가오는 고난으로 인하여 우리가 힘들어할 때 우리와 함께 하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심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복을 받아 누리고 나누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